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오늘은 랑그릿사 모바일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15번째 프레아 발가스 편입니다. 둘 다 SR 캐릭터이며 탱커입니다. 아마 프레아는 고뎀맵용으로 키우신 분들이 꽤 많을 듯 합니다. 발가스는 제국덱 유저분들이라면 레딘 대신 키워야 할 탱커입니다. 발가스는 추후 레이드에서도 자주 쓰이기도 하며 빗덱 유저분들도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키우는 게 좋습니다. SR 영웅들이지만 둘 모두 쓸만한 탱커입니다. SR 탱커의 하나의 큰 단점이라면 SSR 캐릭터 탱커 레딘 란디우스처럼 하나의 수호 스킬로 물마뎀 스킬 호위가 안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프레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프레아는 빗기 공주덱의 탱커입니다. 프레아의 꽃은 여러가지 고정 데미지를 상대방에게 주는 것입니다. 기본 패시브가 상대방에게 고정 데미지를 줍니다. 세팅만 다 된다면 대략 5개 정도의 고정 데미지를 상대편에게 줄 수 있습니다. 기본 passive, passive 스킬, 액티브 스킬, 갑옷, 전용 투구, 인챈트 등 반사 데미지나 고정 데미지 세팅을 한다면 상대편을 짜증나게 할 수 있습니다. 룬스톤은 PVP에서 쓸 예정이라면 2개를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왼쪽에 마뎀 호위 스킬이 있으며 쓸만한 패시브도 있습니다. 물론 스탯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초시공 고뎀맵용이나 여단정용으로 키신다면 runestone 투자는 하실 필요 없습니다. 보통 중앙, 창병으로 세팅하여 사용합니다. 기본적인 스킬 세팅은 runestone을 투자 안했다면 창진 미늘은 필수로 들고 가며 초절이나 수호를 두고 갑니다. runestone을 투자한 프레아라면 창진 대신 마법 호위인 강철 장미를 들고 가기도 합니다. 미늘은 거의 필수라고 생각하며 초절은 보통 PVP에서 레온하르트를 위해 들고 가거나 여단전에서 필요할 때 들고 갑니다. 용병은 중장 창병을 가장 많이 사용하며 상황에 따라 그레나디어도 사용합니다. 프레아의 장비 세팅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무기는 세계수의 가지가 가장 좋으며 세계수의 가지 대신 이번 영전 2차 때 나온 옷걸이 집게봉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두 칸 반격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PVP에서 상대방의 허를 찌를 수도 있습니다. 갑옷은 고정 피해 데미지를 상대방에게 줄 수 있는 아무 갑옷을 끼면 되겠습니다. 거울 갑옷이나 망형 갑옷을 추천드립니다. 투구는 현재 한국 서버에 패치가 안되었지만 프레아의 전용 투구가 제일 좋습니다. 프레아의 전용 투구 옵션은 적에게 자신의 마법 방어력 2배만큼 고정 데미지를 입힙니다. 전용 투구 전이라면 중갑 투구 아무거나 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니아스 투구나 흡혈귀 가면이 제일 무난한 투구입니다. 장신구는 방어형 장신구가 좋습니다. 기본적인 <clears throat> 세팅이라면 신속 부츠나 성황 호부를 추천드립니다. 반사 데미지 세팅을 하고 싶으시다면 드라우프니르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인챈트는 가시를 추천드립니다. 반사 데미지 세팅을 하는 게 프레아는 좋습니다. 가시 대신 강철이나 바위 또한 프레아에게 어울리는 인챈트입니다.
탱커 특성상 튼튼해야 하기 때문에 초시공이나 여단정용으로 키운 것이 아니라면 프레아의 유대는 다 찍는 게 좋습니다. 성급은 영웅 뽑기를 어느 정도 했다면 5성을 찍었을 테니 조각작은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쓰면 됩니다. 프레아를 PVP에서 쓴다면 아마 공주덱 위주로 15인 로스터를 짜셨을 테니 고정 데미지 반사 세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프레아 자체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좋은 탱커는 아니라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공주덱이 주력이라면 그럭저럭 쓸만하다 정도입니다. 다음은 발가스입니다. 발가스는 제국 전략덱의 메인 탱커입니다. 제전함 유저분들이라면 레딘 대신 발가스를 키웠을 겁니다. 발가스가 SR 캐릭터이지만 PVP에서는 레딘보다 더 좋습니다. 이유는 기본 패시브로 한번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레딘은 반강제적으로 초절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PVP에서 공격적으로 쓰기 어렵지만 발가스는 공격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PVE에서는 레딘보다 반격딜이 안 좋지만 PVP에서는 여러모로 더 좋습니다. 하지만 발가스의 단점은 마법 호위 스킬이 없다는 것과 마방이 너무 낮다는 것입니다. 룬스톤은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왼쪽의 스탯도 땡겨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킬들이 쓸만한 것들이 왼쪽에 있습니다. 보통 발가스는 보병보다는 창병 중앙으로 세팅하여 많이 사용합니다. 기본적인 스킬 세팅은 철벽 수비, 전력 지르기, 전투 함성 이 세 가지를 자주 사용합니다. 특정 맵에서는 공격 위협도 가끔 들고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본 스킬 세팅 이외에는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발가스의 용병은 주로 용왕골렘을 사용합니다. PVP에서는 오거나 그레나디어도 사용합니다. 레이드에서는 그레나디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좀 더 단단함을 원한다면 돼지골렘도 사용합니다. 발가스의 장비 세팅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무기는 프레아와 동일한 세계수의 가지가 제일 좋습니다. 세계수의 가지가 없다면 SR 무기인 음혈창도 좋습니다. 갑옷은 중갑이기 때문에 피무니, 풍왕갑, 거울갑옷 3개 정도가 있습니다. 뭐가 더 좋은지는 딱히 정해져 있지 않지만 거울 갑옷이 제일 잘 나오며 자연 돌파가 쉽습니다. 투구는 아이니아스 투구 후벽에 가면 2개 정도가 있습니다. 아이니아스 투구가 제일 무난한 투구입니다. 장신구는 방어형 장신구 아무거나 끼면 되겠습니다. 보통 성왕 호부나 신속 부츠를 자주 착용합니다. 인챈트는 강철이 제일 무난한 인챈트입니다. 강철 이외 가시나 바위도 괜찮은 인챈트입니다. 발가스도 탱커이기 때문에 유대는 풀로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SR 캐릭터 특성상 발가스 또한 영뽑을 어느 정도 했다면 5성은 달성하니 5성으로도 써도 충분히 밥값은 합니다. 굳이 영웅 조각이 안 나온다고 6성까지 조각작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발가스는 탱커로서 나쁘지 않으며 PVP, raid에서도 쓰이기도 하니 키워두면 아무래도 프레아보다는 조금 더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